낙태법 개정 시한이 90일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교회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코로나19로 기독 대학생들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변했는지 알아봅니다. 영화 ‘부활: 그 증거'가 관객들을 찾아옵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과 함께하는 월드 리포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GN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연내 낙태법 개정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관련된 일인 만큼 교회의 역할, 목회자의 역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그 이야기 김현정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십계명, 모태에서부터 너를 알았고 지었다는 시편 말씀, 생명의 소중함을 알게 하는 성경 말씀들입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지키는 일은 이렇듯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이기에 교회는 낙태와 관련 분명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이기복 목사는 힘주어 말합니다.
해야 될 일이 많아요. 근데 교회가 해야 돼. 이거는 언론도 안 하고 또 드라마도 전부 우리나라의 법무부나 여성가족부는 거꾸로 반성경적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건 교회밖에 없어요. 목사님들이 깨야 되고 성도들이 깨어나고 여성 신도들이 깨어나는 일이 시급하고,
이 목사는 과거 정부의 산아 제한 정책 속에서 아픔을 먼저 겪었던 선배 기독 여성들이 죄책감을 딛고 이제 일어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미 과거에 너무 많은 교회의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이 이미 낙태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목소리를 못 내신 거예요. 그 죄책감 때문에 이게 더 말을 못하면 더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교회들이 침묵하는 게 하나님 앞에 정말 이게 죄예요. 이게 생명이라는 것만 얘기해줘도
이 목사는 유아들을 제물로 바쳤던 오랜 세계의 역사들을 이야기하며 낙태를 영적인 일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절대로 나는 그걸 미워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산당이라는 게 구약에 나타나는 산당은 거의 유아를 죽이는 거거든요. 지금도 현대판 그 몰렉, 그 모스 신이 사실은 의학의 힘으로 아기를 끄집어내서 죽이고 그게 낙태예요. 이건 하나님이 너무 미워하시기 때문에 이걸 만약에 허용되면요, 우리나라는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그러기에 교회만이 이를 막을 수 있고 교회만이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각성을 촉구했습니다.
낙태법 개정이라는 이 말에 영어 전술이 있어요. 들으면 좋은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상은 이게 국가 주도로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걸 막으려니까 정말 힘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영적 싸움이어서 이거를 교회만이 막을 수 있어요, 사실은.
이 목사는 이를 위해 목사들은 강단에서의 설교나 캠페인 등을 통해 태아라는 생명의 소중함을 알게 하고 생명을 축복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한다고 제언합니다. 최근 행동하는 프로라이프는 태아 주수별 모습 등을 담은 생명 존중 동영상을 제작, 각 교회들이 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무엇보다 원치 않는 생명을 갖게 된 여성들이 있다면 교회에서 이를 함께 끌어안는 분위기가 될 수 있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아무도 정죄할 수도 없어요. 전부 받아들이고 함께 그 아이를 정말 축복해주고 그냥 새 출발을 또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분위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코로나19로 비대면 예배를 넘어 공동체, 소그룹 모임과 교제들도 모두 중단됐습니다. 기독 대학생들의 개인 신앙생활 영역에서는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알아봅니다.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
학원복음화협의회가 최근 기독대학생 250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19로 교회 모임이 줄어 교제를 못해 아쉽다고 82.3%가 응답했습니다. 교회 활동이 줄어 시간적 여유가 생겨 좋았다고 51.2%가 응답했고 온라인 기독교 콘텐츠를 더 많이 접하게 됐다는 응답도 과반수가 넘었습니다. 또 기독교인으로서 정체성을 고민하게 됐다는 응답도 39.5%에 달했습니다. 개인 신앙생활의 변화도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큐티 시간을 늘린 학생이 6.6%인 것에 반해 2배가 넘는 13.1%가 큐티 시간이 줄었다고 응답했습니다. 32.8%는 기존 큐티 시간을 유지했습니다. 기도 시간이 늘었다고 응답한 학생은 14.8%로 줄었다고 응답한 비율과 동일했습니다. 반대로 성경 또는 신앙서적을 읽는 학생들은 각각 8.2%, 11.5%가 증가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반대로 6.6%와 4.9%가 시간이 줄었다고 응답했습니다. 학원복음화협의회 캠퍼스 청년연구소 김성희 연구소장은 학생 선교단체들이 코로나19로 그동안의 사역들이 관계 중심은 아니었는지 돌아보게 됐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나만의 어떤 대면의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의 그 대면보다는 어떤 그런 시간들을 필요로 하는 것이 우리 기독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본질인데, 비대면 시대는 그걸 우리가 물리적으로 어쩔 수 없는 환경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그런 시간을 갖게 하는 거잖아요. 그걸 굉장히 선용할 수 있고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위축되고 좀 우울감도 있고 힘들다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게 된 것은 우리의 어떤 사역의 본질적인 문제들을 좀 생각하게 되고요.
코로나19 이후 사용이 증가한 미디어는 스마트폰이 40%로 가장 많았고 PC 노트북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TV 시청은 1.3%에 불과했습니다. 기독대학생들은 온라인 제자훈련이 불편할 것 같다고 과반수가 넘게 응답했지만 온라인 제자훈련이 진행된다면 받을 의향이 있냐는 질문에 47.9%가 약간 있다, 20.2%가 매우 많다고 응답했습니다. 김 연구소장은 그동안 대학생 선교단체들이 온라인 사역에 대해 의구심이 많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그 가능성을 확인하게 됐다며 앞으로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 맞는 효과적인 전도와 양육 방법들을 개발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대면하고 영향을 그 사람의 감동을 주고 변화를 주고 이런 특성 때문에 계속 이렇게 망설인다고 할까요? 주저한다고 할까요? 누가 그걸 특성화시켜서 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번 코로나가 이게 비대면 온라인으로만 사역이 가능한 시대가 됐기 때문에 그걸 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좀 한 발짝 탁 이렇게 밀어주는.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으라는 말씀처럼 포스트 코로나 시대 새로운 전략과 방법들이 필요한 때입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생각해보게 하는 로드 다큐멘터리 영화 ‘부활: 그 증거'가 관객들을 찾아옵니다. 시사회 현장과 영화 소식을 주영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자 옥한음, 잊혀진 가방 등을 연출했던 김상철 감독의 영화 부활 그 증거의 시사회가 서울극장에서 열렸습니다. 영화는 내려놓음의 저자 이용규 교수, 배우 권오중, 이성애가 함께 부활의 소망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흔적을 찾아 나가면서 문을 엽니다. 인도 바라나시의 화장터. 길가 한복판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생사가 교차하는 이곳을 김상철 감독은 관객들이 가장 봤으면 하는 장면으로 꼽았습니다.
24시간 후에는 다 연기가 되어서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삶과 죽음이 같이 묻혀있는 곳이죠. 신앙이 있던 없던 모두가 다 그곳을 좀 의미 있게 보고 있다.
이탈리아 로마에 버려졌던 지하묘지 카타콤도 등장합니다. 로마 시대 기독교 탄압을 피해 당대 크리스천들이 숨어 지내던 곳이자 예배처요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그 빛과 어둠이 있었어요. 죽은 자들과 함께 있는 사람들의 삶이 왜 그곳에서는 특별해 보일까? 죽음에 대한 묵상이 없이 인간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시대의 지성이라 불리는 이어령 교수는 영화에서 우리 사회의 문제는 죽음이란 것이 죽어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상처는 있지만 예수님이 겪었던 상흔은 없다면서 고통과 죽음을 두려워하지만 죽음 너머의 소망은 생각하지 못하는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한편 영화에선 이 땅에서 천국 소망으로 살아가는 천정은 씨가 등장합니다. 말기 암 판정을 받고 80차 항암 치료를 하면서도 언제나 밝은 얼굴로 지치지 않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음을 믿지 않고 외면했던 그녀는 아픔을 겪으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타협을 본 거는 알아나 보자. 십자가의 의미가 너무 깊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부활만 얘기하면은 십자가가 그냥 설명이 되는 거더라고요. 그냥 부활 하나에 정말 우리가 산소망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얼마나 우리한테 큰 사랑을 주셨.
주변에 내가 알고 만나게 된 이 예수님을 더 진심으로 전할 수 있다면 자신의 암이 재발해도 좋다고까지 기도한 진짜 천국 소망을 가진 여인. 천정은 씨는 지금도 주변에 자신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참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100년 정도 살까 말까 한 세상에서 내가 아웅다웅 여기서 기를 쓰고 남보다 잘 살아보려고 애쓰던 그런 게 전혀 소용이 없다는 게 알게 돼요. 진짜 시작은 내가 죽은 다음에 시작되는구나. 고민과 염려와 이런 걸로 자기를 피폐하게 만들 필요가 없고, 주님의 나라를 꿈꾸게 되면 정말 쓸데없는 마찰이 빚어지지 않는 나라. 시대에 가장 필요한 건 예수님. 예수님을 알게.
당신에겐 상처가 아닌 상흔이 있느냐는 질문을 던지며 크리스천들뿐 아니라 비기독교인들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죽음과 부활의 소망을 생각해보게 하는 영화 부활 그 증거는 오는 8일 개봉됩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전 세계 선교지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러시아에서 지난 2015년에 통과된 테러방지법, 일명 반선교법에 의해 고소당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법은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를 방지한다는 명목으로 통과됐지만 신앙을 나누거나 비신자 앞에서 하나님에 대해 말하는 건 처벌받는 등 기본적인 선교 활동을 일체 금지합니다. 또 가정교회를 금지하고 모든 시민이 이웃의 종교 활동을 보고하도록 하며 종교 행위까지 제한합니다. 2019년 1월 이후부터 2020년 상반기까지 17개 단체와 125명의 개인이 이 법에 의해 소송당했으며 소송 대상 가운데 절반 이상이 개신교 신자라고 합니다. 러시아 정교회 신자가 70% 이상인 걸 감안하면 주목할 만한 수치입니다. 이에 인권단체들이 러시아와 구소련 지역 교회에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미국 국제종교자유위원회 누리 투르켈 의원이 현재 추세에 대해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먼저 그는 러시아 정교회를 제외한 종교단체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감시당한다고 말했습니다.
The Russian government has been historically through the Soviet era and post-Soviet era been going after any government sanctioned religious practices, except for Orthodox Christianity and the Sufi Islam. The Russian government, like the other authoritarian regime, believes or perceives organized religion or spiritual life as a threat to the regime's political survival, if you will. They monitor the places of worship through human intelligence, and also they have very capable of using technology, much like Communist China and others. So they monitor who's going to what religious activities, participating what religious activities, who's associating what, what not. So they follow the individual social connection and the worship, observance of religious tradition and holidays. So they have a various ways of monitoring religious activities of those that the government objects.
또 러시아 정교회가 종교 자유가 침해되는 상황에 동조해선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They, much like the other oppressive societies, the government-favored religious group oftentimes plays into the government's official narrative or collaborates with government's official narrative for its own survival. I think it's a mistake. The Russian Orthodox Christian community should work with the fair-minded Russian officials advocating religious freedom, because religious freedom actually provides stability to the government, not the religious persecution. When the governments respect individual religious freedom, individuals' freedom to worship, practice any type of religion that they wish or not to practice any type of religion, actually helps to create a stable, diverse, respectful society.
한편 현재 러시아뿐 아니라 구소련 지역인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타지키스탄 등의 종교 자유가 악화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인권단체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우즈베키스탄과 타지키스탄은 미국 국무부가 종교자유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The Russian and the Central Asian or former Soviet republics' policies with respect to religious freedom have been symbiotic. So they are following, this is just a new norm of old Soviet style of religious persecution, even though some religious practices are not officially sanctioned, because of their tradition, because of their historic background, because of them kind of creating this new alliance, tackling Societal threats. They find an excuse, a cheap excuse in religion, religious practices. So the Russian former Soviet republics follow the Russian policy initiatives, sometimes just copy and paste, sometimes just adopt some of the policies being implemented by Kremlin.
지금까지 CBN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고양시가 지난달 19일부터 29일까지 예배, 미사, 법회 등 종교 소모임의 대면 활동 및 행사 금지를 포함한 행정명령을 내렸고 23일과 30일 연이어 대면 예배를 드린 교회 두 곳을 고발했습니다. 하지만 고양시 불교사업연합회가 지난달 23일 시민들이 모이는 고양시 화정동 중앙공원에서 코로나19 종식을 기원한다며 영산제를 강행한 것으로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고양시 문화정책과 관계자는 불교가 가진 종교적 측면보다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는 영산제가 문화행사라서 허용했다고 전하며 해당 단체에 대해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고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굿피플이 한국지역난방공사와 함께 은총이와 함께하는 히어로 레이스를 개최합니다. 11월 1일에서 15일까지 개최되는 이번 대회는 코로나19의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참가자들은 대회 기간 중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시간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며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 대회 참가비는 전액 희귀 난치성 질병 환아를 위한 사업에 기부됩니다. 사단법인 국제동역자 네트워크가 오는 14일부터 5일간 코로나19로 중단된 사역을 재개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탄자니아를 직접 방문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방문 기간 오리종란 300개를 가지고 출국하는 총괄이사 이찬하 목사는 코로나19로 인해 선교지를 방문하기로 했던 일정이 무기한 연기된 상황에서 새로운 사역 가능성을 찾기 위해 대표로 순방하게 됐다며 동역자들의 많은 기도가 필요하며 선교 사역과 현지 복음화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여성학자이자 사회학자로 한국 1세대 여성운동을 이끈 이희효재 명예교수가 향년 97세로 최근 별세했습니다. 이희효재 교수는 이학신 선교사의 둘째 딸로 최초의 여성학을 도입해 불평등한 여성들의 현실을 이론화하고 호주제 폐지 등에 앞장서는 등 여성운동에 헌신했습니다. CGN투데이는 세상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의 현명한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